여러분들 요즘 대리 고민하시나요? 친절해서 맛있는 대리 맛대리 어떠세요? 정식 PC방 수작업과 합리적인 가격인 맛대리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 각종 후기는 다운.
배우씨 골득실 300 한번 더 오어 탱크보이랑 스콘빵 3000택 1로 어떠신가요?
3,000? 예? 3,000이요 형님? 잘못 좀 300이죠? 3,000이면은 해달라고 하면 해줄 것 같은데? 3,000으로 가시죠 형님? 이왕이면 봉훈씨랑 해가지고 혹시 그 봉훈씨가 이기면 봉훈씨한테 가는 건가요? 아니면 제가 이길 시에만? 봉훈씨한테 간다고? 둘 다 이악 물고 하겠는데. 봉훈씨 3위 3,000개 빵.
아, 빨리 초대하라 그래. 아,
어 뭐야, 아 이미 알고 있네?
들어와 씨바. 초대 박아.
야 템페 금지다. 재미있는 경기 보여줘. 경기 가야지.
템백 금지라고요? 저 안 해요 그러면은.
왜요 10대지? <laughs> 왜요 돼지야.
저 안 합니다. 템백 쓰세요. 저 오늘 10판 했는데 10판 다 템백 만났어요 지금.
재밌게 가자고.
겨드랑이 축축하니까.
봉훈씨한테 에릭 다이어로 좀 혼 좀 내줘야겠다. 이거 팀이 너무 좋아. 가자. 와씨 사선 일로 들어오네. 어! 개 잘하네. 그만 잘해라. 솔라키! Come on. <laughs>
아니! 아니! 아! 씨발 패스 두 방의 골인데요?
멘탈 건드려, 멘탈 건드려. 유봉은 지금 이길라면 멘탈을 건드려야 돼. 아!
아 진짜!
야, 씨. 아, 씨! 아, 저런 걸로 먹혀. 아, 뭐해, 배우야.
딸깍! 이거거든. <laughs>
아니, 진짜! 이 새끼 운 뭐냐고!
이번 판은 내가 가져간다. 와, 이게 들어가네? 나 그냥 찬 건데? 아니, 제낄 자신이 없어서 그냥 찼는데 들어갔어. 내 선수 이렇게 차도 들어가는 애들이구나. 다이아 어떤데? 인정. 키키? 꼬우시면 단판 이기세요. 꼬우면 너도 운빨로 해, 이 자식아. 얍! <laughs>
그냥 3,000개 가져가라!
멘탈 긁어놔야 돼. 왜냐, 다음 판도 있잖아, 여러분들. 일부러 약간 이런 거 좀 그지 같은 거 좀 보여주면서. <laughs> 주워와. 이 자식아. 자, 1승이요. 와, 씨. 근데 솔직히 운이 너무 좋다, 나 지금. 진짜 운빨 미쳤다. 제발 한 판만 더 도와줘라. 한 판만. 한 판만 더 도와줘. 아, 나 아무도 안 되는. 아, 나 또. 그냥 나보다 잘하는데? 아, 제발. 제발, 워커야. 너도 빠르잖아. 와. 아, 까비.
다이어! 에릭 다이어! Come on!
얘는 진짜 잘하는데 이상하게 잘하네.
안 돼. 땅볼 많이 차던데. 아, 나갈 것 같은데. 아, 와. 안 돼요. 여러분들 말 듣고 하면 안 되지. 혹시 모르잖아. 아, 진짜, 씨. 와, 솔랑키야, 씨야, 진짜. 아, 진짜, 씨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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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미친! 진짜 미친!
아, 진짜!
오케이. 오! 이거지! 이거거든!
아, 저 스로 어떡해! 아우.
아! 아!
아! 뭐야? 아, 씨발 놀래라. 아, 잔디색이랑 똑같아가지고. 아씨. 뭐야? 언제 왔어? 이. 치워와! 치워와! 나이스! <laughs> 난 미들이 없어. 그냥 나가! <laughs> 패배자가 뭐 이렇게 말이 많아? 어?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하고 해야지. 아, 그래도 봉훈씨가 해줬는데 봉훈씨한테 또 아무것도 안 주는 건 또 좀 많이 힘들어하지 않을까. 잠깐, 봉훈씨 멘탈 많이 나간 것 같은데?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아니 뭐야?
아니에요.
아니 시가 형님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 저 격수 있을 때 저 새끼 격수 빼고 붙여주세요. 저 솔직히 오늘 그냥 팔 하나 없이 했으니까. 아이고, 고맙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이게 생색 얹어서.
다음번에 제 공격수 빼고 나 공격수 넣고 붙자 그래. 똑똑하게 전해주세요.
틀어대지야.
새끼가 10조짜리 공격수 쓰면서 말 많네.
<laughs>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아, 또 봉훈씨 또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. 아니요, 여러분들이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제가 더 얹어드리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